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이트 바르닌 치과에서 가철성 유지장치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교정치료가 끝나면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일정 기간 유지장치를 장착하셔야 합니다. 이에 대한 협조가 없을 경우 재발을 막기 힘들며 재발의 정도가 심한 경우 재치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교정치료 후에도 치아의 위치는 조금씩 변하는데 이는 치아의 위치가 주위 환경에 적응하기 위하여 지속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경우나 성인의 경우에는 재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심하게 변화하지는 않지만 공간이 생긴다거나 치아가 다시 삐뚤삐뚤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정치료 후 일정 기간 동안 유지장치를 착용하여 치아와 주위 조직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야 재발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유지장치를 열심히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가철성 유지장치는 처음 1년 동안은 24시간, 그 이후 1년에서 2년 동안은 12시간 이상 착용하셔야 합니다. 고정식 유지장치는 치아의 안정을 위해 가급적 오랫동안 부착을 추천드리며 떨어지실 경우 하루 이틀 내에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가철성 유지장치의 철탁 시에는 항상 두 손을 사용하시고 어금니부터 장착 끼고 빼면 됩니다. 장치 세척은 뜨거운 물을 사용할 시 변형될 수 있으니 칫솔로 찬물에 헹궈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정확한 발음이 불편하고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적응되실 겁니다. 아울러 유지장치 장착과 함께 알려드린 정기 체크 내원 시 내원하셔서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 체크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